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휴림 로봇입니다. 휴림 로봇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고요. 오늘은 어느 한쪽이 뭐 강하게 매수에 들어오지 않았어요. 거래 대금에 비해서 매수 주체는 없다는 얘기잖아요. 그리고 거래량이 좀 감소하면서 밀렸기 때문에 거래량이 감소하면 이제 쭉쭉쭉 흘러내릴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는 이제 5일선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여기서 5일선을 요 전저점, 이 전일날 목요일날 저점을 많이 수요일인가? 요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N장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1540원이나 많이 밀리게 된다면 1345원까지 좀 밀릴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얘는 이제 30날 읽어드렸으니까 요거 날짜만 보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가는 요 갭 정도 메꾸는 정도 수준이 되지 않을까. 다시 눌렸을 때 1815원 지켜주게 된다면 이제 이런 N장으로 가겠죠. 뭐 얼추 전고점 때리고 여기서 이제 눌리고 한 번 더 큰 N장으로 가게 된다면, 조그맣게 가게 된다면 이 정도 2220원. 그다음에 더 크게 가게 된다면 2415원까지도 일단 상방으로는 열려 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방으로는 여전히 1545원, 그러니까 이 고점을 아직 못 넘어간 거잖아요. 그러니까 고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못 넘어가, 여기 저점 있고 1815원을 못 넘어가게 된다면 이런 큰 N장으로 한번 밀릴 수 있겠죠. 그다음에 이렇게 뭐 작은 N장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휴림로봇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